네, 반갑습니다. 여기는 광암해수욕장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아침 아홉 시경입니다. 아침 현재의 모습을 이 편으로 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굵은 자갈 같은 걸 다 걷어내고 모래사장이 아주 고와졌어요. 아주 개선을 많이 했습니다. 이런 공사 기구를 이용해서 모래 해변이 정말 고운 모래로 바뀌었어요. 밑에 막 돌덩어리 같은 거 다 걷어내고 어, 가는 모래로 다 교체 작업을 다 완료를 한 것 같습니다. 이제 평탄 작업을 다 했어요. 자, 광암해수욕장 이렇게 많이 개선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물도 어, 뭐 별로 안 좋았는데 수질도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 아침 모습을 지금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광암해수욕장의 아침 모습입니다. 공기가 정말 좋아요. 아침에. 예. 섬도 많고 어, 청정지역입니다. 저기는 어, 낚시하는 곳인 것 같아요. 낚시, 이렇게 낚시하는 몇 군데가 있어요 지금. 여기도 있고. 낚시, 선상낚시라죠. 선상낚시인지. 어. 아, 여기 주도마을로 가는 음, 곳인데 여기도 구조물을 또 이렇게 말뚝을 받고 있어요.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둘레길을 만들어놓은 건지 이렇게 연결될 것 같습니다. 광암해수욕장의 아침 모습입니다. 구조물도 많이 생기고 또 밤에 여기 불이 왔다 갔다 하는 구조물입니다. 이게 밤에 화려합니다. 가게도 오픈하고 어, 상가도 개선하고 있네요. 네, 광암해수욕장의 아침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